아, 야생 또 시작이다.
자, 그러면 방송 시작, 아, 니가 해. 나 그냥 고매말래.
늘 깔고 올게.
몇 편이냐?
나 그냥 고매말래. 알겠지?
아, 나 BJ, 아, 나.
자, 그러면 방송을 시작해주세요.
오늘은 벌써, 이거 몇 편이냐, 이거?
4일차요.
4회차구나. 이거 오늘은 야생 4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벌어질까요?
오늘은 아마 엔더포탈 엔더눈 그냥 만들고 엔더드래곤 잡으러 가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엔더눈 있는 사람,
우리 허리랑 갖고 와.
네?
엔더눈 있는 사람,
저요.
줘봐, 나한테. 다 모으자.
잠깐만, 그러면 킬 쳐서 나 스폰 포인트도 보이자.
그래.
그래.
나 퀘침 NPC 마을에 있는데.
아, 진짜?
그럼 나한테 TP해. 나 내 집에 있어.
나 집에 있어.
엔더의 눈을 주세요. 나한테 5개 있어.
엔더는 드릴까요?
얘들아, 밑에는 상자방이다. 이 밑에는.
야, 엔더는 다 모아봐, 나한테.
알았어, 엔더 좀 줄게.
나 없어.
있는 사람 모아봐.
여기 하나, 둘, 셋, 넷, 5개
하나, 둘, 셋, 넷,
스카이 어딨니?
있어요.
5개 있어? 야, 10개 다 모았다.
들어가고 있어.
가자.
야, 엔더 포탈 어디 있었더라?
킬 쳐서 가면 되잖아, 너.
나 NPC 마을에 아마,
아이고, 야.
여긴가? 여기다. 야, 물양동이.
아까 추천함 하니까.
야, 주소, 주소.
젠장.
아니구나.
주소, 하마치, 하마치.
하마치 어디?
아, 물양동이 들고
하마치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아니, 하마치에서 어떻게 해야 돼?
어디야?
아, 미치겠다.
주소를 쓰렴.
뭘 미쳐. 주소를 안 하네.
아!
야야야, 우리 많이 자랐다. 농작물. 좀 수확한다.
야, 나 들어왔어, 여기 엔더 포탈.
진짜?
아, 나 스타 들어온 다음에 하자.
야, 아, 그래. 일단 박아놔, 미가마.
아니야, 딱 박아놓을 때 딱 환영식을 해야지. 야, 씨. 야, 야.
잘못했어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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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자, 죽이자.
제가 나 죽는다.
죽이자. 나, 한 칸, 반칸 남았어, 반칸 남았어.
어우, 과연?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네.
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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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젠장할. 하나, 둘, 셋.
야, 안 되는데?
3.
주소.
야, 4개 더 있어, 2개 더 있어야 돼.
진짜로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아니, 주소를 알려달라고.
주소 몰라?
나 2개 더 있어.
주소 몰라?
아, 주소 몰라.
그 주소, 포트 말이야, 포트?
자,
55801.
야, 두 개 더 있어야 돼.
됐다! 박았어.
아, 그냥 스카이프로 보내줘.
왜 안 돼?
55801이라고.
왜 안 돼?
아따.
눈 어떻게 뽑냐?
아니, 똑바로 안 박혔네, 이게.
눈 어떻게 뽑아?
어디 보자.
이거 눈 어떻게 뽑냐? 그 난이도 꺼놔.
됐다, 됐다.
맞아봐, 이거. 도시에 맞아봐. 역한다라.
예, 엔더포탈 열었어.
어디 있어?
세 칸 반.
아, 진짜?
있어. 야, 아야.
와!
열었다.
야, TP해, 미감한테.
TP 안 될걸?
어, 진짜네.
나한테 TP해, 나한테.
아! 야, 엔더드래곤, 씨!
야, 나한테 TP하라고.
들어가짱!
야, 스카이도 나한테 TP해.
스카이 이미 갔어.
봤어?
야, 엔더드래곤 개쎄.
레알.
당연하지. 엔더 드래곤이 비실비실 할 줄 알았어?
아니, 존나 한 방 맞았는데 뒤로 팍 튕겨났어.
야! 누가 나 때리냐?
엔더드래곤이.
야, 엔더맨이나 잡자, 여기서.
일단 그거부터 부셔야 돼, 우리.
에이, 몰라. 내 다이아검.
야, 엔더맨들이나 잡겠어.
이거,
내 다이아검 어디 갔어? 누가 가져갔어? 내 다이아검 누가 가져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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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얘네 겁나 센데? 아, 니네 이제 필요 없어.
왜 내 다이아검을 가져가, 그래?
다이아검 인챈트 할까?
다양한 인챈팅 했는데?
아, 나 활 인챈트 할래.
지금 활로 부시고 있어, 큐브.
아, 나 아직 30도 안 됐어, 망할.
활 어떻게 만들어?
큐브 지금 활로 부시고 있거든?
해야 돼.
예, 활 만들었다. 니?
아! 아! 아, 나 저거 죽을래. 저기. 아니야.
빨리 30 돼야 되는데. 아, 나 광질 들어가야겠다.
저 엔더 드래곤 빨리 안 부시고 뭐해?
광질 들어가야겠다, 광질. 아, 30 안 됐는데.
나 빼고 다 30이잖아. 근데 왜 나만?
나 레벨 1인데.
나만!
나 레벨 1이라고. 얘들아, 오늘 엔더 드래곤, 만빵 뚫어?
거짓말 치지 마. 눈방울 뚫어.
만빵 뚫냐고.
아니, 나 돈 없는데?
아,
그러니까 10,000원을 걸 만큼 내 말이 맞다는.
아, 그러니까 돈 없다고.
아니, 10,000원을 걸 만큼 내 말이 진실이란 걸 말하는 거잖아.
맞아. <laughs>
지금 나 혼자 엔더 드래곤 잡고 있는 거야?
야, 엔더 드래곤 잡지 말자. 오늘은 그냥 광질이나.
오, 대박, 대박이다.
나 인챈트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엔더 드래곤 피 엄청 깎았어.
대박이다.
잠깐만, 나 활 좀 인챈트 하고 갈게.
칼 인챈트 했다.
겁나 나 활 인챈트 했는데 화살이 없다.
나도.
무한이 아니야.
나 지금 엔더 드래곤 피 엄청 깎았어.
얘, 야, 엔더 포탈 어딨어?
예, 나 간다. 엔더포탈? 여기. 근데 물양동이 없는데 어떻게 들어갔냐? 나 간다.
어디 있는데?
안 알려주지. 예.
예!
야, 진짜 지금 엔더 드래곤 혼자서 피 엄청 깎았어. 미친.
잘했어.
나 왔어. 아이씨. 아, 나 떨어졌어. 젠장.
아, 엔더맨 완전 세. 아.
조용히.
야, 엔더 드래곤 벌써 잡는다고?
당연하지.
한 달 한다며.
뭐?
한 달 한다며, 한 달.
뭐 한 달이야. 누가 한 달 안 돼.
앤디가.
한 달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왔어.
하라고.
나 활 무한 있어.
너 활 뭐하냐?
어. 아이씨.
나는 활이 없잖아. 다이아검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마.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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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야, 포탑 부셨냐, 포탑?
내가 포탑 다 부셨어.
포탑 없네, 이제. 엔더 드래곤 잡으면 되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물 뿌리니까 엔더맨 안 온다.
나도 활 무한부터 아까 지금 대체.
야, 너네가 엄호하고 있어, 엄호. 나 지금 엄청난 거 하고 있어. 이미 부서져 있네, 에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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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물양동이 필요해.
즉샷.
오라, 오라, 오라. 뭐라, 죽어. 아싸, 한 방 때렸다. 엔드 어딨어, 엔드.
아!
쏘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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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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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핑.
오라, 오라, 오라! 참 힘들구만.
온다, 온다.
아.
아, 뭐야, 이거.
엔더맨이 물 발라먹으니까 모르네. 아, 못 때려.
아, 또
이게 있어야 되는.
야, 활이 멀리 못 가네. 어.
아하, 난 물이 있다.
나도 모르는데.
오라, 오라.
온다, 온다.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뭐하냐, 뭐하냐.
아!
쏘리.
난 나댄다.
야, 이씨.
뭐든지 나대고 본다. 오라.
나도 나댄다.
뭐라. 뭐든지 나대고 본다.
아, 엔더맨 때리다가 잘못했어요, 엔더맨.
엔더 드래곤 어딨어?
난 뭐 해야 되지?
너 여기서 잡아야지.
뭐라.
저 좀비 엄청 많아, 좀비 엄청 많아, 좀비 엄청 많아. 좀비 엄청 많아.
나 못 가, 거기.
물, 핫.
왜 못 가? 아! 야, 이씨!
잠깐만.
아!
나 거기 못 가는데.
왜 못 가?
밖에 좀비 엄청 많아. 미친. 야, 우리 집, 우리
아니, 못 간다.
왜 못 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
제가 해줄게.
아이씨.
아니, 문을 열어놓으면 어떡하냐고.
야, 나 내려갈 거야.
문 닫아, 니가. 먼저 써.
아싸, 내가 선한 일을 했다, 얘들아. 앞으로 이제 쉽게 엔더를 잡으러 갈 수 있을 거야.
무지거리 내가 하는 거거든.
뭔 짓거리.
물, 물, 물.
뭘? 아이씨! 야!
왜, 미친 엔더맨. 야, 물 주세요, 물 주세요.
설마 좀비가 따라서 여기 오는 거 아니겠지? 아닐 거야. 점! 어?
야, 제발 내 쪽으로 오지 마. 야, 새끼.
이런 좀비 같은, 이런 좀비 같은,
별거 아니네, 엔더드래곤.
좀비 같은. 야. 아니, 아니, 아니. 아, 야!
너네 여기서 뭐 하고 있냐?
아!
아, 쏘리.
아, 진짜.
계속,
야, 물 왜 없어졌어?
아, 집 지키고 있어.
계속 공격이 왔냐.
야, 물 없어졌어, 왜?
물 없어졌어.
물 말라, 여기서 계속 있으면.
아, 집 지키고 있다.
나도 활 있으면 좋겠다.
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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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야. 아, 양쪽에서 공격하면 어떡해, 아! 아야. 저기 누구 이름표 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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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laughs> 니가 완전 웃겨, 여기.
좀만 더 때리면 죽겠다.
마술! 마술!
와라. 누가 날아다니냐?
난 마술의 슬픈 날아다니지.
야, 나 엔더 포탈 어떻게 가야 돼?
내려와, 그냥. <laughs> 날아가지 말고, 에바야.
왜 이리 잡았다!
야, 너 죽었다.
와!
아, 진짜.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를 주십소서.
경험치를 주.
경험치를 주십소서, 전하.
경험치. 경험치.
야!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오멘, 경험치.
45레벨.
나도 45레벨.
경험치.
59회. 경험치. 경험치.
그리고,
경험치, 경험치.
아. 아.
야, 이거 부셔, 부셔, 부셔.
드디어 엔딩을! 얘들아, 우리 이거 하고 좀 더 생존기 하다 가자.
아! 그래.
그래.
야, 나 레벨 60 됐어.
얘들아, 나 엔딩 본다. 망했다.
난 안 봐야지.
여러분, 이게 엔딩이에요. 마인크래프트.
나, 근데 나 엔딩 안 맞다.
아, 부럽다. 마인크래프트.
아니,
아, 이럴 거면 내가 집 뭐하러 지었는데. 아, 진짜. 나,
이러고 좀 더 생존기 하자니까.
그래. 아,
근데 두 번째 목표는 Wither 잡는 거다.
맞아요.
위도 없잖아.
있어.
어디에?
지옥에. I see the player you mean. CT 127? Yes, take care. It has reached a higher level now. It can read our thoughts.
위도 어디서 잡아?
지옥. That doesn't matter.
찾아야 돼?
I think we are part of the game.
야, 읽지 말고 찾아야 돼?
응, 아니, 만드는 거야. 골렘처럼.
아, 그 대가리 있어야 되잖아.
대가리 없기 짱 힘들대. 그니까 해야지. 근데 더 쉬워, 잡는 건. 근데 만드는 게 힘들지.
만드는 건 쉬워.
아니, 만드는 게 힘들어. 네가 Wither skeleton 대가리 그거 나오는 확률이 50분의 1이야.
야, 그거 어떻게 만들어?
그니까.
위더는 오버하고, 뭐 할래, 두 번째 목표.
블레이즈 10마리.
아씨, 하지마.
끝내. 목표 이거 있어, 원래.
그래.
뭔가 너무 싱겁게 끝나는데. 그럼 또 하나 더 하자. 특집 방송으로, 특집.
야, 근데, 이 맵 없애지 마라.
응, 안 없애.
나중에 야생 한 번 더 할 때, 이 집 그냥 쓰게.
그래.
자, 애들 다들 일로 올라와, 스폰 장소로.
나 엔딩 보고 있는데.
아, 인디 아직도 안 끝났어?
나도 엔딩 보고 있어.
나만 엔더월드 안 갔음.
얘들아, 나 옷 좀 갈아입고 올게.
알겠지?
나도 엔딩 봐야지. 엔딩 보러 간다. 어, 누가 여기 막, 아, 깜짝이야. 엔딩 봐야지. 엔딩 한 몇 분 하냐?
글쎄.
지금 엔딩 시작했어, 막.
겁나 오래 걸릴 텐데. 뿅!